자, 떡갈비 식으면 맛없으니까요. 떡갈비도 한번 맛볼게요. 자, 떡갈비. <laughs> 원래 상추쌈에 싸서 먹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와, 이 육즙 뭐야? 육즙 입에서 팡팡 터지고요. 야, 육즙이 진짜 끝내준다 이거. 달콤해요. 음. 떡갈비 맛집이다. 너무 맛있어요, 떡갈비. 방금 제가 한 돈 먹었거든요.
네.
한 돈이 이 정도인데 한우는 또 얼마나 맛있을까요? 한번 한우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한우는 잘라지는 것도 되게 잘, 잘 잘라져요. 훨씬 부드러운 육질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음.
뭐가 더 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. <laughs> 똑같은 양념인데요. 고기만 다르잖아요? 돼지고기, 소고기? 두 개 차이가 확실히 느껴져요. 육즙이 다르고 육즙 터지는 게 다르고 육질이 달라요. 두 개 매력이 완전 상반되는데 양념이 같은 양념이라 그런가 둘 다 맛있어요. 아, 이거 떡갈비 가지고 밥 두 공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